한 주간 해외 모터스포츠를 리뷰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은요, 해외 모터스포츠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딱 두 개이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다 모두 다 포뮬러원 이야기인데요. 하나는 이제 맥라렌인데, 맥라렌 F1 팀이 어, 코로나십구의 여파가 이제는 시작이 됐습니다. 자동차 산업에서는 더 그 피해가 크죠. 근데 이제 유럽 중심으로 서론, 중심으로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제 위기는 지금부터 시작한 셈인데요. 영국의 모터스포츠 명가인 맥라렌이 F1을, F1을, F1을 팀을 포함한 천이백 명의 직원을 해고를 한다고 합니다. 천이백 명은요, 맥라렌 그룹 조직 전체의 칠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인원인데요. 자동차와 모터스포츠 전문가들로 구성된 핵심 인력들이라 그 충격은 더 큽니다. 그나마 맥라렌은요, 해고 인원을 최소화한 것이라고 외신들은 밝혔습니다. 어, 사실상 어떻게 보면 당분간 몇 년간은 자동차 경주팀의 운영을 중단하겠다는 뜻과 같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맥라렌 그룹은요, 영국 정부에 일억 오천만 파운드, 우리 돈 약 이천억 원에 달하는 대충을, 대출을 요청했다가 거절을 당했습니다. 유럽 대부분의 국가가 그렇듯 예산이 턱없이 부족한 상태임을 공론화했고요. 기업의 돈이 돌, 돌지 않아 세수 역시 크게 줄어, 어, 세금을 사용할 여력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천이백 명 중에 해고 가운데 F1 팀에 몸담고 있는 스텝은 칠십 명을 차지한다고 합니다. 근데 F1 팀은 모두 팔백 명이 근무를 한다고 하는데 이 가운데 십 퍼센트 조금 못 미치는 직원의 해고를 당해 그나마 F1 조직은 타격을 덜 입었다는 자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지난해 오월에서는요, 오월의 중순에 F1 팀들은 내년부터 도입하는 예산 한도를 일억 칠천오백만 달러에서 일억 사천오백만 달러로 낮추는데 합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 돈은 약 사백억 원에 줄여 각 팀의 부담을 줄이게 했는데요. 어, 다른 팀들에 대한 조직 개편과 예산 감소 발표는 줄을 이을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도 포뮬러 원인데요. 포뮬러 원도요, 무관중 경기를 추진을 한다고 합니다. 이제 관중이 입장하는 경기는 사실상 올 시즌 불가피하다는 판단에서인데요. F1이 무관중 경기를 진행하는데도 여러 가지 룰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어, F1 소속 직원이라 해도 입장 숫자를 철저하게 통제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각 팀의 직원 수는요, 각 팔십 명으로 제한을 한다고 합니다. 팀원이 한 명이라도 코로나십구에 걸린다면 곧바로 경기는 중지되는 만큼 입장 대상을 엄격히 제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한 팀별 경기장 입장 팔십 명 가운데 경주차 주행에 직접적으로 관여하는 스태프는 육십 명으로 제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물류, 보안, 홍보, 임원 등은 사실상 누구도 경기장에 들어오지 못하는 것을 뜻하고요. 이렇게라도 무리하게 경기를 하려는 이유는요, 물론 방송 중계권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특히 F1의 오너그룹인 미국 리버티 미디어는요, 케이블 티비 관련 기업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수익을 남는 게 목표라는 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지금 추진을 한다고 하니까요. 일단은 캘린더는 조금 기다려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언제 일단 나오는, 만약에 캘린더가 나오면 그때 제가 나오는 대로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래서 이렇게 할, 할 것 같고, 지금 뭐 포뮬러 원도 지금 무관중 추, 관중을 추진한다 하면 지금 다른 모터스포츠 대회도, 해외 모터스포츠 대회도 좀 무관중 경기로 좀 하지 않을까, 주최 측에서 조금 이런 움직임이 살짝살짝씩은 어, 진행을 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로써 오토트렌드가 준비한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 오토트렌드는요, 현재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과 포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습니다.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요, 자동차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로 추가, 유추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과 포티에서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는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한 주간 신차 출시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여러분, 그 다시 집단 감염이 수도권 위주로 감염이 되고 있는데 사회적 거리두기 꼭 실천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